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복궁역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삼 번 출구로 나가서 약 백 미터 직진으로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이곳 버스 정류장에서 칠천십팔 번 버스를 타서 대략 십 분 정도 달려 홍지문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버스가 가는 방향으로 조금만 가시면 다리가 나오는데요. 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다리를 건너가시면 다리 끝에 홍제천으로 내려가는 길이 나오는데요. 홍제천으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요즘 날씨가 계속 추워서 그런지 홍제천이 꽁꽁 얼었네요. 홍제천을 따라 천천히 걷다 보면 옥천암에 도착합니다. 홍지문 버스 정류장에서 옥천암까지는 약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인왕산 자락에 자리한 옥천암은 고려 말 조선 초기에 창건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옥천암은 전통 교학 사찰이 아닌 기도와 수행을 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작은 암자입니다. 홍제천을 걸으며 산책하면서 옥천암에 잠시 들려서 둘러보고 머리를 식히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옥천암 앞에 있는 다리를 건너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도로가 나오는데요. 도로 앞에서 오른쪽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다리를 건너가시면 바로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광화문역 버스 정류장에서 이곳까지는 옥천암을 둘러보고 오는 시간까지 약 삼십 분 걸렸습니다. 이곳은 북한산 자락길 시작점인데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트레킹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트레킹 코스는 북한산 자락길에서 시작해서 탕춘대 성문을 통과해서 북한산 차마고도길을 지나 족두리봉을 들렸다가 불광역으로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트레킹 거리는 약 오 점 이 킬로미터이고요. 시간은 세 시간 예상합니다. 무장애 데크길을 걷다 보면 넓은 쉼터와 화장실이 나오는데요. 쉼터 바로 옆에 보이는 계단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계단을 끝까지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구간은 탕춘대 능선길로 이어지는 구간입니다. 길을 천천히 걷다 보면 탕춘대 성문에 도착합니다. 성문을 통과해서 왼쪽 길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다른 길은 모두 무시하시고 직진으로만 가시면 됩니다. 북한산 탕춘대 능선길은 자연과 풍경 그리고 역사를 함께 느낄 수 있는 북한산 국립공원의 대표적인 능선 트레킹 코스입니다. 특히 길이 완만하고 전망이 좋아 사계절 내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탕춘대는 조선시대 왕과 신하들이 경치를 즐기며 시를 읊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풍류와 휴식의 공간이었으며 지금도 그 시절 기운이 남아있어 여유로운 분위기를 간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산불 감시 초소입니다. 산불 감시 초소를 지나서 걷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왼쪽에 좁은 길로 가셔야 됩니다. 좁은 길이라서 지나갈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길은 차마고도길로 이어집니다. 약간의 경사가 있어서 위험할 수도 있으니 조심히 가셔야 됩니다.
오르막을 올라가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조망터가 나옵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그야말로 절경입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족두리봉입니다. 이 구간을 차마고도 길이라고 하는데요. 티비에서 봤던 아찔한 차마고도길과 전혀 달라서 처음에 왔을 때는 잘못 온 줄 알고 돌아가기도 했답니다. 이 구간은 경사가 조금 있는 구간입니다. 안전대를 잡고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어르신 분들께서도 잘 올라가시더라고요. 저기 보이는 곳은 조금 전에 지나왔던 차마고도 길인데요. 반대쪽에서 바라보니 축소형 차마고도 길처럼 보이네요. 이곳 조망터에서 물 한잔 마시고 조금 쉬었는데요. 이제는 마지막 목적지 족두리봉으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겨울이라서 미끄러운 구간도 가끔 나옵니다. 천천히 조심조심 가셔야 됩니다. 조망터를 지나서 천천히 걷다 보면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사거리에서 족두리봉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늘 날씨는 추웠지만 바람이 안 불어서 산행을 하다 보니 춥다는 것을 못 느끼겠네요. 이곳 계단을 내려가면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마지막 목적지 족두리봉이 손에 잡힐 듯 가깝게 보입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그야말로 장관을 이룹니다.
북한산 출발점 들머리가 여러 곳이 있는데요. 같은 둘레길인데도 출발점에 따라 산행 난이도 차이가 크게 다른 것 같습니다. 전망대를 지나서 조금만 가다 보면 삼거리가 나옵니다. 삼거리에서 족두리봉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곳은 눈이 안 녹아서 조금 미끄럽네요. 천천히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계속 직진으로 조금만 가시면 족두리봉 입구에 도착합니다. 돌계단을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시면 오늘 마지막 목적지 족두리봉 입구가 나옵니다. 이곳이 족두리봉입니다. 족두리봉 정상은 바위길로 올라가셔야 되는데요. 경사는 크게 심하지 않은 것 같은데 사람들마다 난이도 기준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신중히 판단해서 올라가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곳은 해발 삼백칠십 미터 족두리봉 정상입니다. 저 멀리 향로봉과 비봉이 보이네요. 북한산 능선은 가끔 보는데요. 볼 때마다 풍경 하나만큼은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족두리봉에서 내려왔는데요. 이곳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불광역 방향으로만 가시면 됩니다. 이곳 구간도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어르신들 분들께서도 잘 내려가시더라고요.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심한 경사는 아닙니다. 데크를 내려가서 골목 끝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직진으로 가시면 대호 아파트 앞에 차도가 나오는데요. 도로 앞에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도로를 따라 걷다 보면 불광역이 나옵니다. 따뜻한 손칼국수 한 그릇이 차가운 몸을 녹여주네요. 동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